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 들고 세상 끝까지 주의 사랑 바라는 사람들에게 주의 은혜 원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약하지만 믿음으로 나가리. 우리 어리지만 능력으로 나가리. 주의 부르심 따라 주의 보내심 따라 주의 부르심 따라 주의 보내심 따라 말씀 들고 세상 끝까지 주의 자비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의 평화 간절한 사람들에게 우리 약하지만 믿음으로 나가리. 우리 어리지만 능력으로 나가리. 주의 부르심 따라 주의 보내심 따라 주의 부르심 따라 주의 보내심 따라.
반짝반짝 빛나는 너 최고의 작품, 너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 참 감사해. 으쓱으쓱 너로 인해 신나는 우리, 사랑해 사랑해 마음 가득 축복해 널 축복해. 반짝반짝 빛나는 너 최고의 작품, 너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 참 감사해. 으쓱으쓱 너로 인해 신나는 우리, 사랑해 사랑해 마음 가득 축복해 널 축복해.
유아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목사님하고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점점 하늘은 높아지고 또 곡식과 과일이 잘 자라는 이제 가을이에요. 항상 몸과 마음과 신앙이 튼튼하게 자라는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이 되세요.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또 깨끗하게 씻고 옷 입고 또 헌금을 준비하여 바른 자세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켜주시고 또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려요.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도 찾아가 주셔서 함께 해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고 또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엘리 제사장이 잘못했어요. 배울 말씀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 새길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상 말씀. 아멘. 말씀 똑똑. 엘리 제사장이 잘못했어요.
아우, 홉니와 비느하스 좀 봐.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맞아, 맞아. 분명 하나님께 크게 벌받을 거야.
홉니와 비느하스는 아버지 엘리 제사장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했어요. 하지만 두 아들은 그 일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어요. 음, 이 고기 참 맛있게 생겼네.
어, 어, 아, 안 돼요. 이건 하나님께 제일 먼저 드려야 해요. 하나님께 드리고 남은 것을 가져가세요.
싫어. 지금 당장 내놔. 두 아들은 하나님의 것과 성전의 사람들을 함부로 대했어요.
엘리 제사장님, 제사장님의 두 아들이 하나님의 것과 성전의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고 있어요. 잘못된 행동이라고 가르쳐 주세요.
엘리 제사장은 두 아들을 불렀어요. 얘들아, 하나님의 것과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는 건 잘못된 행동이야. 앞으로는 그러지 말렴. 하지만 홉니와 비느하스는 아버지의 말대로 하지 않았어요. 엘리 제사장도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보시고 화가 나셨어요. 엘리, 두 아들의 잘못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은 건 잘못한 일이야. 하나님은 두 아들을 잘못 가르친 엘리 제사장을 크게 꾸짖으셨어요.
오늘은 엘리 제사장 이야기를 살펴봤어요. 엘리 제사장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죠. 하나는 홉니와 한 명은 비느하스예요. 홉니와 비느하스도 아버지 엘리 제사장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했어요. 바로 제사장 일이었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일을 돕는 제사장들. 그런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나쁜 행동만 했어요. 하나님께 드릴 고기를 마음대로 빼앗아가고 다 익은 고기를 포크로 찔러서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자신들이 먹어버렸거든요. 이렇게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드려야 하는데 마음대로 예배를 드리지 않았어요. 이는 제사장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었어요. 잘못되었다고 가르쳐 주었지만 고치지 않았죠. 홉니와 비느하스와 달리 사무엘, 그때 당시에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자라갔다라고 말씀에 기록하고 있어요. 유아교회 친구들, 잘못된 행동들이 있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고쳐야 하겠죠. 어떻게 고쳐요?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해야 돼요. 답은 바로 하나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잘못하고 고치지 않는 모습이 아니라 사무엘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하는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요. 항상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잘못된 행동을 하나님 말씀으로 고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개혁, 구월 한 달 동안 개혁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에 잘못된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말씀으로 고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은 홉니와 비느하스의 잘못된 모습들을 살펴보았어요. 나도, 우리 친구들도, 우리 모두도 잘못된 모습들이 있다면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사무엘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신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더해 주세요. 한 주간 하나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세요. 하나님, 두 손으로 정성껏 드린 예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예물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전파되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두 손으로 정성껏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늘 몸과 마음과 신앙이 강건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부모님들 손길도 축복해 주셔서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풍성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